안녕하세요. 이번 주 8월 2일 토요일은 바로 1183회 로또 당첨번호 추첨일입니다. 매주 기다리며 도전하는 여러분들을 위해 이번 주 당첨 가능성이 높은 번호들을 확률적으로 분석해 보았습니다. 지난 1100회부터 1182회까지 총 83회의 로또 추첨 데이터를 분석한 내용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이 데이터를 통해 자주 출연한 번호와 최근 미출연 번호들을 파악하여 높은 확률로 출연할 가능성이 있는 번호들을 출연했습니다. 최근 총 83회 중 가장 자주 등장한 번호는 3번 21회 출연, 6번 7번 각각 20회 출연, 13번 18회 출연, 21번 30번 각각 17회 출연입니다. 이 번호들은 매우 자주 등장했기 때문에 이번 1183회에서도 당첨될 확률이 높습니다. 자주 등장하여 출연빈도가 높은 최근 출연번호는 5번, 11번, 17번, 27번, 43번, 44번 이 번호들은 과거에도 자주 등장했고, 최근에도 등장하였기 때문에 이번에 다시 등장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조금 덜 자주 등장했지만, 최근 미출연번호는 4번, 9번, 29번, 32번, 36번, 39번 이 번호들은 과거에 당첨 빈도가 높았기 때문에 이번 추첨에서도 당첨 확률이 큽니다. 최근 등장한 번호 중 이번 주 출연 가능성이 큰 번호는 24번, 31번, 33번, 37번, 40번, 41번 이 번호들은 최근 등장한 번호들로 이전에도 비슷한 패턴으로 다음 회차에 자주 나온 적이 있어 이번에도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등장하지 않은 장기 미출연 번호는 2번 19회 미출연, 23번 15회 미출연, 26번 13회 미출연, 34번 38번 각각 12회 미출연, 45번 10회 미출연입니다. 이 번호들은 장기간 나오지 않았지만 이런 번호들은 언제든 다시 나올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로또 당첨번호 예측입니다. 이제 이번 주 로또 추첨에서 높은 확률로 당첨될 가능성이 있는 번호를 5개로 조합해 보았습니다. 이 조합들은 자주 출연한 번호와 최근 미출연 번호를 적절히 혼합하여 구성하였습니다. 첫 번째 당첨 예상번호 조합입니다. 3번, 11번, 17번, 36번, 38번, 43번, 두 번째 당첨 예상번호 조합입니다. 칠 번, 십삼 번, 이십 일 번, 이십 칠 번, 삼십 삼 번, 사십 번, 세 번째 당첨 예상 번호 조합입니다. 구 번, 이십 삼 번, 삼십 일 번, 삼십 사번, 삼십 팔 번, 사십 오 번, 네 번째 당첨 예상 번호 조합입니다. 십일 번, 십칠 번, 이십 일 번, 삼십 사번, 삼십 팔 번, 사십 삼 번, 다섯 번째 당첨 예상 번호 조합입니다. 9번, 13번, 24번, 29번, 32번, 45번입니다. 오늘 제시해드린 예상번호는 참고로 활용하시고 자신만의 직감과 조합도 꼭 함께 담아보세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로또는 어디까지나 재미로 참여해야 한다는 점. 확률에 너무 의존하지 않고 이번 주 여러분만의 행운을 믿어보세요. 오늘 분석이 여러분의 당첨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 주에도 더 유익한 로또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로또는 재미로 하지만 꿈은 크게. 그럼 모두들 이번 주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